우리는 오늘 그 물질의 전기분해에 대해서 학습해 볼 예정입니다. 우리는 특별히 물에 대해서 알아볼 것인데 물의 전기분해가 오늘 실험의 주제입니다. 물의 전기분해는 화학원에서 화학결합과 분자의 구조 중 물에 대해서 알아볼 때 나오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제로 이 실험을 하는 영상을 보고 보고서를 작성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실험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선 우리는 전기분해에 대한 이론학습을 한번 해볼까요? 전기분해라는 것은 전기 에너지를 이용하여 화학 반응을 일으키기 위한 화학 에너지로 바꾸고 전기 에너지를 화학 에너지로 바꾸어 물질을 분해하는 것입니다. 전기 에너지를 화학 에너지로 바꾸어서 물질을 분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이렇게 분해가 되려면 그 물질 자체가 화합물이어야 되는 것이죠. 원래부터 한 가지였다면 분해될 수가 없잖아요. 첫 번째 전기분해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전기분해라는 것은 전기에너지를 화학에너지로 바꾸어 물질을 분해하는 것이고, 두 번째, 원리는 어떤 것이냐라고 한다면 원리는 우선 전기에너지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극과 플러스 극이 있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극에서는 어떠한 반응이 일어나냐면요. 용액 중에 수용액을 말하는 거겠죠. 용액 중에 양이온이 전자를 얻어 환원이 되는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용어를 밑줄 쳐보면 환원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한 단계 더 들어가 볼게요. 환원이라는 것은 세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우선 여기에 나온 것처럼 전자를 얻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산소를 잃는 것.
그리고 수소를 얻는 것. 이번 실험은 전기화학 실험이기 때문에 전자를 얻는 것이 이제 환원이고 환원의 의미 중에 이것을 쓰면 되겠습니다. 플러스 극에서는 용액 중에 음이온이 전자를 잃고 산화됩니다. 그러면 산화라는 것은 무엇이냐? 산화라는 것도 세 가지가 있죠. 산화라는 것은 전자를 잃는 것, 위에 쓴 것과 반대가 되겠어요. 산소를 얻는 것, 영어로는 oxidation 이렇게 말해요. 수소를 잃는 것. 그럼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게 있을 거예요. 어떤 것이 마이너스 극이고 어떤 것이 플러스 극이냐라고 하였을 때 전원장치 또는 전지에, 이것이 전지라고 한다면 전지의 마이너스 극과 플러스 극이 이렇게 있겠죠. 전지의 마이너스 극과 연결된 이 전극을 마이너스 극이라고 합니다. 선생님은 지금 뭐를 그리고 있냐면 탄소 막대를 그리고 있어요. 이렇게. 또 전지의 플러스 극과 연결된 쪽을 우리는 플러스 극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실험 장치는 이렇게 해서 어떤 수용액에 담겨 있을 것이고, 그 수용액에는 우리가 분해시키고자 하는 용액들이 이렇게 들어있을 것이며, 여기에는 양이온도 있고, 이렇게, 양이온 이렇게 그리지 말까요? 양이온도 있고 이렇게 음이온도 있을 거예요. 양이온은 마이너스 극 쪽으로, 이것이 마이너스 극인 이유는 건전지의 마이너스랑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고, 이것이 플러스 극인 이유는 전지의 플러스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속 안에서 일어나는 반응들을 한번 볼까요? 이 속 안에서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면 마이너스 극에서 전자가 이렇게 나옵니다. 전자는 마이너스 극에서 나와서 플러스 극으로 들어가는 것이 전자의 흐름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지의 마이너스 극에서 공급되는 이 전자는 전극의 끝까지 오게 되고, 이 전자를 수소이온들이 받아서, 양이온이잖아요. 수소이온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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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서 수소기체로 되는 겁니다. 전자를 얻어서 수소기체로 이렇게 날아가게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수소기체로 날아가게 되는 것이고, 반대편에서는 수산화 이온에서 여기에 이렇게 음이온들이 있다면 이 전자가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OH-에 있는 이 전자들이 전극으로 다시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전자가 전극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됐기 때문에 수산화 이온 입장에서는 산화된 것이고, 수소이온의 입장에서는 전자를 이렇게 얻었잖아요. 전자를 얻었기 때문에 환원이 되는 것입니다. 수산화 이온은 전자를 잃고 무엇이 되냐면요. 예상했다시피 이렇게 산소가 됩니다. 또 하나 알아둘 것은 마이너스 극 쪽으로는 어떤 이온이 이동하냐면요. 마이너스 극 쪽으로는 양이온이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플러스 극 쪽으로는 음이온이 이동을 해요. 그래서 마이너스 극 쪽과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하는 이온이 다릅니다. 근데 이렇게 음이온이 이동하고 양이온이 이동해서 전자를 받고 전해주고 하기 때문에 이러한 용액이 그 전류가 흐르는 전해질 용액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전해질이라는 것은 우선 물에 녹아 전류를 흘려주는 물질로 그렇게 되려면 물에 녹아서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나뉘어져야 해요. 이온화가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전해질의 특징이에요. 자, 그럼 다시 정리해보면 전기분해라는 것은 일단 전원장치, 전기에너지가 있어야 하고 이 전기에너지에서 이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겁니다. 전지의 마이너스 극과 연결되어 있는 것을 마이너스 극이라고 하고 전지의 플러스 극과 연결되어 있는 쪽을 플러스 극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실험에서 마이너스 극이 검은색 전선을 써요. 플러스 극은 붉은색 전선을 씁니다.
이렇게 쓰게 되고요. 요 전극이라고 하는데 이 전극은 electrode라고 해요. 이 전극은 백금 전극을 쓸 수도 있고 PT 그리고 탄소 전극을 쓸 수가 있는데 우리는 탄소 전극을 쓰고 있습니다. 물의 전기분해. 물의 전기분해는 우선 단계가 첫 번째 단계는 물과 이때 물은 증류수, 전해질을 섞어주는 거예요. 순수한 물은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전해질을 넣어주는데 이때 전해질은 NaOH라든가 KOH를 쓰기도 해요. 근데 이것은 염기성이라서 선생님은 여러분들하고 하는 실험에서는 강한 물질보다는 온화한 물질을 쓰고 싶어서 황산나트륨을 쓰기로 했어요. 이 황산나트륨은 물속에 들어가면 나트륨 이온과 황산이온으로 나뉘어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전류가 흐르게 되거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전원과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전원과 연결을 하게 되는데요. 전원과 연결을 하게 되면 이러한 실험 장치가 됩니다. 각각을 설명을 하면 우선 이 용액은 물에 증류수죠. 물에 Na2SO4를 넣은 것이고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지금 파란 색깔 요것은요, 초록 색깔이죠. 이것은 똑같은 거에 BTB만 더 첨가한 것이에요. BTB는 노, 초, 푸의 단계로 변하는데 산성 용액은 BTB를 노란색으로, 중성 용액은 BTB를 초록색으로, 염기성 용액은 BTB를 푸른색으로 만들어요. 지금 여러분들 보기에 이건 초록이죠. 초록 색깔은 중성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핀이 지금 꼽혀 있는데 이 핀은 전극의 역할을 해줘요. 전극이라는 것은 전지를 연결하는 또는 그 electrode라고 부릅니다. 전극을 연결돼 있고 이 전극은 플러스 전극이에요. 붉은색. 얘는 마이너스 전극입니다. 전극으로는 이것처럼 핀을 쓰기도 하고 그리고 다음 실험에서처럼 탄소를 쓰기도 하는데 이 전극, 플러스 전극에서는 산화 반응이 일어나게 되고요. 마이너스 전극에서는 환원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럼 이 산화 반응이 왜 일어나는지 설명을 해볼까요? 산화 반응과 환원 반응은 이 전지 때문에 일어나게 되는데, 우선 환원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 것은 이렇게 해서 전자가 공급이 돼요. 전자를 공급해요. 전자를 공급합니다. 그러면 이게 전자를 공급해주니까 전자를 얻는 반응이 일어나죠. 전자를 얻는 반응이 바로 환원 반응입니다. 산화 반응은 여기에서 전자가 이렇게 나가는, 전자가 나가는 반응이고 전자를 잃게 되면, 전자를 잃는 반응을 우리는 산화 반응이라고 하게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전극에서는 환원 반응, 플러스 전극에서는 산화 반응이 전기 분해에서는 일어납니다. 이래서 실험을 하게 되면 아래와 같은 이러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 실험 장치를 다시 보실게요. 우리는 위에 실험도 하고 이 아래 실험도 하게 되는데요. 이 아래 실험에서도 두 개의 전극이 있는데 우선 수산화나트륨 NaOH가 전해질로 쓰였고요. 구리줄의 끝이 여기가 전극으로 되어 있는데 이 구리줄이 피복이 벗겨 있으면 여기 다 반응을 하게 돼요. 기체가 여기는 지금 발생이 됐죠. 처음부터 이 상태로 하는 건 아니고 처음에는 실험 영상에서 보시겠지만 가득 담겨져 있는 상태에서 실험을 하게 됩니다. 전원장치에 검정색을 좀 부를게요. 전원장치의 이쪽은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극과 연결이 되어 있을 거고요. 전원장치의 이쪽은 이렇게 해서 플러스 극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양이 다른데요. 우선 물을 전기분해해서 둘로 나뉘어진다라는 건 어떤 기체와 어떤 두 개의 기체로 나뉘어진다는 건 물이 화합물임을 나타내는 거예요. 근데 기체의 부피가 2대 1을 나타내고 있죠. 그쵸? 근데 이쪽에 있는 그 끝에 있는 기체는요. 끝에 있는 기체는 물질이 타는 것을 도와주는 조연성의 기체이고, 좀 더 양이 많은 것은 가연성의 기체입니다. 가연성인지 알아보는 방법은 성냥불을 대면 펑 터져요. 조연성의 기체는 타는 거를 도와줍니다.
타는 것을 이렇게 도와주는 그러한 기체가 되겠고, 마이너스 극과 연결된 쪽에는 여기서 어떤 것이 발생되는지 우리 한번 반응식을 써볼게요. 자, 우선 마이너스 극이라고 쓰시고 마이너스 극에서는 환원 반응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영상에서 여기 보이네요. 환원 반응이 일어나게 될 거고, 환원이라는 것은 전자를 얻는 것을 환원이라고 합니다. 4H2O 물에 전자를 4개를 줘서 다시 4H2OL의 액체 상태에 전자를 주어서 2H2 기체가 나오고, 그러면 HOH 4개가 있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4개가 있다는 것인데, 이 4개에서 여기에 쭈루룩 해갖고 얘네들이 다 OH 마이너스가 되는 것이고, 또 쭈루룩 해서 얘네들이 이제 수소기체로 나오게 되는데, 수소는 산소랑 비교했을 때 전기 음성도가 더 작기 때문에 수소는 산소랑 이렇게 분리될 때는 자기 전자를 가져올 수가 없이 다 플러스로 나오게 돼요. 그래서 전자를 하나, 둘, 셋, 넷. 이게 전자를 얻기 때문에 환원 반응이 일어나게 되고, 그래서 두 개씩 만나서 수소기체를 이렇게 만드는 것이에요. 그리고 4OH 마이너스 AQ가 되는데, 이때 4OH 마이너스 이 AQ가 용액의 액성을 무슨 성으로 만들어주냐면요, 염기성으로 만들어줘요. 얘는 염기성, 이러한 물질, 수산화 이온이라고 하는데 염기성인 물질이 있으면 BTB가 청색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지시약을 쓴 거예요. 자, 그러면 플러스 극에서 일어나는 반응을 한번 볼게요. 플러스 극에서는 산화 반응이 일어나게 되고 이 H2O L에서 전자를 잃게 되며 이 O2 기체가 발생되게 되고 4H 플러스가 수산화 이온이 이렇게 생기고 전자가 나오게 됩니다. 자, 다시 물 분자를 그려보면 HOH가 있고요. 그래서 이 HOH에서 수소 이온들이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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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가 이쪽으로 갔고요. 산소는 다 O2-인데요. O2가 될 때는 여기 2-를 다 여기다 주고 가야 돼요. 그래서 산소는 이게 산화된 거예요.
그럼 전체 반응식을 어떻게 만드냐면요. 전체 반응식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극에서의 반응과 플러스 극에서의 반응을 더해서 쓰게 됩니다. 그러면 전체를 더해 볼까요? 자, 더해서 쓰게 되면 6개의 물 분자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전자 2개는 삭제되고 2개의 물 분자가, 2개의 수소기체가 있고 1개의 산소기체가 있고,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H 플러스랑 OH가 있는데 이거는 만나서 물이 됩니다. 그러면 물이 몇 개가 되냐면 4개가 되겠죠. 그래서 한쪽 편에는 6개, 한쪽 편에는 4개이기 때문에 R자는 2개의 물 분자가 전기분해를 통해서 2개의 수소기체를 얻고 1개의 산소기체를 얻는다. 그리고 수소기체는 마이너스 극에서 나오고 얘는 플러스 극에서 나오며 개수가 2대 1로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림에 보시면 2대 1의 부피비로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역추적할 수 있어요. 얘는 마이너스 극, 이쪽은 플러스 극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여기에서 기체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조금 더 확대시켜 볼까요? 여기서 뿌옇게 나오는 것은 이 기체입니다. 자, 필기하실 시간을 좀 줄까요? 이렇게 마이너스 극에서 일어나는 반응과 플러스 극에서 일어나는 반응은 반대 반응이에요. 하나는 전자를 얻고 하나는 전자를 잃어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실험을 하시게 되고요. 이제 세 번째 실험을 볼게요. 세 번째 실험도 여기서 직류전원이라는 거가 똑같이 또 보이죠? 직류전원 여기서도요. 이제 건전지를 쓸 거예요. 전원장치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서. 그리고 물에 수산화나트륨 NaOH를 넣은 거네요. 전류의 흐름을 도와주는 거예요. 안전깔때기가 있고요. 비커고, 그 다음에 이 뷰렛 두 개가 거꾸로 되어 있는 이런 장치를 우리가 전기분해 장치라고 합니다. 스탠드고요. 그리고 여기 끝에 탄소 막대가 있어요. 전극은 탄소 막대를 쓸 거고, 요것은 고무마개. 그리고 여기에 호스가 있네요. 이거는 클램프.
F가 있고요. A하고 B 기체를 맞추라는 건데 물이 이것도 이제 실험 결과죠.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왔는데요. A가 이게 수소일 거고 B가 이게 산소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물을 전기분해한다는 것은 물에다가 전해질을 넣고, 그죠? 전원과 연결하는 거예요. 전원은 이런 식으로 장치를 해서 전원을 연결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장치를 해서 전원을 연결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지는 걸로 보아서 물은 화합물이며 2대 1의 부피비로 나오는 것으로 보아서 이쪽에서 나오는 이 수소가 산소보다 그 구성하는 때 물 분자의 더 기여도가 큰 거죠. 수소가 두 개고 산소가 한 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어지는 영상 세 가지를 보고 보고서를 작성하세요. 세 가지의 실험 장치를 모두 그리시고 실험 과정을 상세히 쓰시기 바랍니다.